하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풀어주고 풀어주고 자, 다시 줄을 하나, 둘, 셋, 그리고 세 번 반보다 조금 길게, 저는 조금 길게 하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비스듬히 잘라야지 쉽게 구멍에 들어가요. 자, 매듭 시작하는 걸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어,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음, 이 라켓은 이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맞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매듭이 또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양쪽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저는 이 라켓은 위에서 시작을 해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항상 라켓을 항상 너무 많이 매다 보니까 뭐 공식이랑 막 이런 게 없고 그냥 딱 보면은 아, 어디에서 어디가 위고 어디가 아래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알 것 같은데 여기 이 라켓은 위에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시 어, 매듭 짓는 방법은 아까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제가 다른 방법은 이렇게 구멍을 구멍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와서 두 번 돌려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아래로 이렇게 넣는 것도 있고, 근데 뭐 매듭은 저는 이건 뭐 별로 상관이 없이 똑같이, 더 중요한 거는 매듭 지을 때 이, 이 줄이 좀 당겨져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조금 남겨두고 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한번 해서 조금 당겨주고 살짝 당겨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해요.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조금 당겨주고 이제 이 크로스 줄 매기, 매는 거를 준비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옆에 있는 첫 번째 크로스 있죠? 이 구멍 여기에다가 먼저 넣을게요. 여기서, 어, 여기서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어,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아래로, 그러니까 제 라켓은 구멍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세 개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일 먼저 아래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여기서 보시면은 아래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게, 아래로 먼저 스트링을 아래로 이렇게 먼저 제일 먼저 스트링이 아래를 시작해야지 나중에 편해요. 왜냐면은 위에서부터 하게 되면은 여기에 왔을 때 여기에서 위에서 하면은 이쪽에 왔을 때 아래에서 이렇게 줄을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래로 넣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아래 위 아래 위 이렇게 위 <laughs> 아래 어, 이렇게 하면서 당기면 돼요. 당기고 당기신 다음에 이 구멍에다가 넣고 여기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그다음에 이렇게. 이게 weave라고 그러는데 weave를 잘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아래로 먼저 시작했죠. 아, 스트링이 먼저 아래로 갔고 여기에 위에 또 반대쪽으로 여기가 위가 이렇게 올라와 있죠. 크로스 스트링이 위로 올라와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 제대로 맨 거예요. 뭐 다 확인하는 것보다 중간에 만약에 이게 잘못 맺었다면은, 위빙이 잘못됐다면은 뭐 끝에서 이게 같이 같이 아래로 이제 지나가고 있으면 그건 틀린 거예요. 그래서 빼서 다시 해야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당길 때도 이거를 당기고 위로 올려주고 다시 당기고 위로 올려주고 다시 당기고 이걸 빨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여기에서 갈리지가 않아요, 스트링이. 폴리줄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플라스틱을 확 당겨버리면은 일자로 계속 똑같은데 당겨버리면 여기가 갉아먹어요. 그리고 샵에서도 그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갉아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올려놓고 당기고 올려놓고 당겨야 돼요. 그래서 지금 잘못했네. 여기서 어, 이 줄을 먼저 당겨야죠. 이 줄을 먼저 당기고 당겨놓고 이제 크로스 스트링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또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쪽 줄은 안 당기고 그 다음 줄을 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 줄을 당긴 줄 다음에는 안 당겨놔요. 왜냐면은 그래야지 스트링이 살짝 뜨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위빙이 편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아래로 들어가서 이제 아래로 들어가서 위로 나와서 이렇게 다시 하죠. 이런 식으로 하고, 자, 제가 아까 얘기했던 뭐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이런 식으로 스트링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야지 여기서 넣을 때 훨씬 더 편해요. 스트링이 만약에 아래에 있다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불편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넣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이렇게 위에서 넣는 게 편하죠. 자, 그리고 위로 하고 당기고 위로 하고 당기고 이걸 빨리 하면 이런 식으로 식으로요. 조금 남겨놓은 다음에 그 전줄을 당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당기고 이제 이런 방식으로 쭉 아래로 내려가면 돼요. 줄 맬 때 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 어, 제가 제일 예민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집게가 밀리는 거예요. 줄이. 줄이 밀리는 건데, 자, 보시면은 뭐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줄을 당기고 당긴 다음에 당기고, 자, 여기를 빼고 이제 잡을 건데, 자, 보세요. 여기를 잡고서는 이게 집게를 고정을 딱 한 다음에 이게 집게가 이렇게 밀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살짝 밀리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밀리면은 어 이게 줄하고 같이 가면은 괜찮은데 줄이 이렇게 쓱 풀릴 때가 있어요. 집게를 세게 안 해, 안 해놓으면은. 그래서 집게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어, 이 줄은 테스트 줄이라서 이름이 없어서 어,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이게 줄 보면은 까만 줄은 이제 바블라 그 알피엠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하얀색으로 이름이 칠해져 있죠. 적혀져 있는데 그게 이제 스트링 그거를 이제 보면서 줄이 이렇게 밀리는지 볼 수 있어요. 집게가 살짝 움직이는 건 괜찮은데 줄이 집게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어, 빠지면서 미끄러지면은 그거는 집게가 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집게를 더 세게 해서 좀 더 세게 잡아야 돼요.
어, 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좀 골라주고 골아주고 이런 식으로 똑바로 되게 한 다음에 당기고 잡으면 돼요. 빨리 매려면 이걸 안 골라도 되는데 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줄을 똑바르게 안 해도 되는데 저는 똑바르게 하는 걸 좋아해서 그것도 텐션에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똑바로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줄 매는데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걸려요. 원래 집중해서 매면은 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십오 분은 아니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 집게를 하실 때 크로스 줄은, 어, 이 구멍, 구멍하고 좀 가까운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좀 덜 풀리기 때문에 너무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매시면은, 어, 이렇게 매는 것보다는 살짝 이쪽으로 와서 이런 식으로 매는 게 좋죠. 너무 가까이 매면 또 안 좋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고 구멍하고 집게하고 가깝게 하는 게 좀 좋아요. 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얘기해 드리지만 제가 이게 정식이 아니고 저는 그냥 그렇게 저만의 노하우예요. 한 번도 <laughs> 줄 매는 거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한 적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아셨으면은 하고, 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우스울 수도 있지만 선수들은, 어, 일단 텐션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위빙만, 텐션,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냥 텐션하고 위빙을 잘하면 돼요. 텐션 나오고 위빙 잘하고, 뭐 그러면은 시간 절약하고 텐션 나오는 거니까 그걸로 치면 되니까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지금 위빙을 하는 걸 보시지만 이렇게 감각적으로 이렇게 하지만 이게 그게 쉽게 안 돼요. 사실은 위빙이 줄 스킵할 때가 되게 많아서 처음에는 이제 하나, 하나 위 하나 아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될 때가 처음엔 진짜 많아가지고 잘못, 잘못 맬 때가 되게 많죠. 샵에서도 가끔 실수를 해요. 근데 그렇게 큰 영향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다시 매달라고 하면은 이거 실수한 거 아니냐고 하면은 다시 매주시겠지만, 사실 선수들은 그냥 진짜 막 중요한 시합 아니고 그러면 시합 연습 때는 그냥 쳐요, 사실은. 뭐 또 가서 또 컴플레인하고 또 그러냐고 그러면서 이제 저도 그렇지만 진짜 까다로운 선수들이 이제 하죠. 근데 연습이면은 근데 뭐 그렇게 크게 그렇게 안 해서 지금처럼 중간에 줄이 잘 안 잡히거나 그러면은 한번 빼도 돼요. 줄을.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사람 이게 이렇게 고정돼 있는데 지금 테이블이 크니까 제가 안 움직이는데, 사실 스트링 머신이 스탠드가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뭐 이렇게 라켓은 막 가만히 있고, 근데 사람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라켓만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매다가 아, 뭐 잘 안 당겨진다 싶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위에서 노, 위로 이렇게 간 다음에 당겼다가 다시 이 줄을 보고 아래로 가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훨씬 쉬워요. 또 줄 당겨주고. 제가 줄 매는 거를 찍어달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이게 저만의 노하우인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사실 저는 하도 오래 이렇게 매가지고 특별한지도 모르겠고, 만약에 샵에 계신 분들은 제가 틀린 점이 있다면 <laughs> 알려주세요. 근데 저도 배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욕하시지 마시고 가르쳐주세요. 욕하시지 마시고. 근데 사실 욕 먹어야지 발전을 하고 싶은 사람이면은 욕을 먹을 때가 제일 빨리 늘어요. 욕하는 게 조-, 도와주는 거예요, 사실은. 욱하면서, 그러니까 욕을 하면은 경쟁심이 있다면은 내 자신을 가만히 안 두죠. 그거 욕, 욕 안 먹게 하죠. 내 자신을 그렇게 만들면 되니까. 욕 안 먹게. 처음서부터 잘한 사람이 어딨어. 적당히 욕을 먹는 것도 도움이 엄청 돼요.
이게 줄이 매면, 줄을 매면서 이렇게 끝으로 올, 올 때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지금 두 번, 두 번 뺐죠, 줄을. 좀 어렵기 때문에 두 번 뺐는데 점점 조금 타이트해져서, 그러니까 공간이 없어져서 조금 어려워지긴 해요. 그래서 아, 이것도 중요하다. 여기 구멍을 넣고 그 다음에 넣어야 되는데 잘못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넣으면 이 실수도 진짜 많이 했, 옛날에 많이 했는데 구멍을 찾아서 이렇게 넣고 이런 식으로 매면은 이제 땡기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보세요. 땡기다 보면은 이제 줄을 매고서는 이렇게 땡긴 거죠. 그러면 나중에 매듭 짓고 딱 보면은 아, 이제 <laughs> 멘붕 오는 거죠, 진짜. 근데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구멍을, 아, 마지막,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 이제 알려드리네. 이거를 구멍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와서 여기서 이제 넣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제대로 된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어려워서 저는 이 부분이 좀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고치지? 그냥 이거 그냥 계속 연습인가 이건. 저 항상 여기 마지막 부분이 어렵던데. 빼고 위에서 하면은 이렇게 아까처럼 제가 아까 그랬지만 위에서 하는 게 훨씬 편하다 그랬죠. 위로 나와가지고 이제 나온 거죠. 이것도 이쪽으로 나왔으니까 다시 이쪽으로 빼서 살짝 당겨주고 이 줄을 당기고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꼬일 때가 있는데 이건 그냥 이렇게 당기면은 풀려요. 그리고 기계로 당길 때도 풀리고요, 저절로. 한 번 빼고 잘 안 돼서 두 번 빼고, 그래서 너무 많이 당기지 말고 이런 식으로요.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어떻게 매는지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 기술이 많기 때문에 줄 매는 기술이, 저는 줄 매는 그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내 자신한테만 <laughs> 맞으면 돼, 내 자신한테만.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가르쳐주세요. 욕하시지 마시고.
올려달라고 하시니까 그냥 올려드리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그분들한테도 그냥 줄 매는 거 많으니까 그냥 그분들 전문가분들 거 가서 보시라고 하는데도 제 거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올리는 거지 뭐 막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자, 이제 마지막 줄. 마지막 줄도 하나 여기 이게 구멍이 이제 건너뛴 게 보이죠? 마지막 줄 건너뛰어서 넣고, 이것도 알려드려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구멍이 이렇게 어, 구멍 아래에 줄이 이렇게 가는 게 있는데, 제대로 매면은 줄, 줄이 같은 방향, 그러니까 이쪽, 이쪽이 위로 나왔으면은 이쪽에서도 위로 들어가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이 위로 들어왔는데 아래로 넣으면 안 되고 위로 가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줄 매는 게 이게 안 좋을 때가 좀, 그러니까 아, 이거를 설명을 어떻게 하지? 이게 위로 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 그래도 이거를 스트링을 아래로 내리고 저 툴을 이용해가지고 아래로 내리고 이 위로 가는 게 어, 똑같은 방향에 있는 게 좋아요. 마지막 줄이 제일 어려워요. 이렇게 당기고 이쪽에서도 나오는 게, 자, 이게 안 나오면은 아까 그 벤치 있죠? 이거 약간 삐딱하게 생긴 거, 이걸로 이렇게 줄을 잡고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줄, 두 번, 마지막 줄, 마지막에서 두 번째 줄 당기고 다시 잡아주고, 그리고 마지막 줄 꼭 당기세요. 마지, 마지막 줄 안 당길 때도 되게 많아요, 사람들이. 마지막 줄, 줄도 당기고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매듭을 지을게요. 자, 보시면은 매듭은 요 아래, 아래에요. 여기 위에는 벌써 매듭이 있고, 여기에다가 해도 되는데 여기는 아니고 구멍이 이렇게 그 라켓들마다 지정된 구멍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tie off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tie off 구멍에다가 찾아서 넣고, 예전에는 tie off라는 이것도 안 써 있었어요. 그래서 빼서 다시 제가 그 아까 했던 매듭 방법으로 under 해서 through, under 들어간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오면서 그 구멍에다가 넣고 이제 당기면은, 이 마지막 줄도 세게 당기면 안 돼요. 이게 세게 당기면 마지막에 끊어지기 때문에 이, 이거를 이제 수동으로 할 때 이렇게 탁탁탁탁 이제 해서 이제 줄을 당길 수 있지만, 자동은 이거를 그냥 당겨버리면은 끊어질 때가 있기 때문에 자동은 이걸 눌러서 이렇게 안 하고 펜치 같은 걸로 이거보다는 좀 두꺼운 걸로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당겨요. 아니면은 손으로 당길 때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음, 수동이니까 이런 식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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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풀고 다시 두 번째 매듭이에요. 그리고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나고 마지막에 줄을 자를 때도 보시면은 마지막에도 줄을, 줄을 자른 걸 보시면은 여기서 가까이, 가까이 잘라야 돼요. 안 그러면 기-, 너무 길게 자르면은, 이런 식으로 길게 자르면은 여기가 엄청 날카롭기 때문에 아파요. 진짜 하, 엄청, 엄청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런 식으로 짧게 잘라야 돼요. 짧게. 어, 아파, 씨. 맞았어. 어디 갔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고 반대도 짧게 잘라야 돼. 어디 갔지? 애기들이 밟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라켓을 뺄 때는 저는 요 위아래 있는 이거를 먼저 풀고, 풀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거 풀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풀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걸 다 풀고서는 줄을 고르기 전에 이 스트링 tensioner 있죠. 이거를, 이게 스프링이 나중에 마탱이가 갈 수도 있어요. 이게 작아져 가지고 계속 이 상태로 그냥 하-, 오래 두면은 텐션이 제대로 안 나오고 스프링이 작아지기 때문에 압축되는 거죠. 압축돼 있는 상태에서 다시 돌아오질 않기 때문에 이거를 풀어줘야 돼요. 매고 나서는 꼭 풀어줘야 돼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풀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살짝 살짝만 해놓으면 돼요. 살짝만 이제 아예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그루브가 있기 때문에 이, 이것도 스프링이 빠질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빼놓는 게 아니라 너무 빼놓는 게 아니라 살짝 살짝 안 빼놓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에 줄을 고르기. 어, 저는 이걸 손으로 해요. 이렇게 그 샵 같은 데서는 이제 이 이렇게 뭐라 그러지? 송곳 같은 게 있는데 그걸로다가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어차피 전 많이 안 매니까 손으로 해도, 예전에 많이 맬 때는 여기 굳은, 굳은 살이 배겼었는데 저는 손으로 하는 게 더 정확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줄이 되게 일자로 잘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그걸 고르고, 오늘 영상 찍으려고 볼머신 가지고 나갔는데 테니스도 치지 말라고, 그러니까 테니스도 치면 안 되는데 사실 사람들이 너무 <laughs> 많더라고요. 테니스 코트에. 어, 될 수 있으면은 테니스 치지 마시고 안에 계세요. 테니스 치실 거면은 볼머신을 <laughs> 사용하시고 남, 남들하고 이게 가까이 있으면 안 좋기 때문에 아, 걱정되네요. 그분, 그 테니스 치시는 분들도 걱정되고, 한국, 한국 사람들은 많이 없었는데, 어, 되게 다양하게 많았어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국 분들한테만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좀 서로 조심했으면 좋겠는데, 아, 아직까지도 그 금지령이 있는데도 테니스를 사람들하고 그룹으로 많이 치고 있더라고요. 아, 좀 걱정되네요. 어쨌든 이렇게 매시면 이제 끝난 거예요. 텐션 체크, 체크해보고 오십사 파운드 잘 나온 것 같고, 템프너 다시 껴주고 식으로 끼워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끝난 거예요. 질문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혹시라도 잘못 매거나 아니면 뭐 조금 방법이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하, 이렇게 그 가르쳐 주시면은 제가 한번 어, 생각해보고 배워, 배워서 어, 저 방법 좋은 것 같다 하면은 그거를 한번 잘 매고 있지만 뭐 스피드를 더 빨리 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막 그러시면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어, 많은 질문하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